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오랜만에 진짜 무순위 청약이 나왔습니다. 무순위 청약에는 두 개가 있다 그랬죠. 하나는 이제 원래 분양이 다 됐는데 계약 취소돼 가지고 다시 분양하는 게 있고, 또 미분양으로 인한 그 무순위 청약이 있습니다. 그 매교역 팰루시드는 이제 미분양에 따른 그 무순위 청약이고요. 그건 사실 크게 메리트가 없고, 요번에 나온 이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요거는 진짜 무순위 청약입니다. 4년 전에 분양해서 이미 입주까지 했는데 이제 부적격자로 계약 취소된 거를 다시 분양하는 겁니다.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고요. 현대건설과 현대산업개발이 이제 공동 시공한 아파트고, 위치는 강남구 개포동 구룡역 역세권입니다. 수인분당선 구룡역 역세권입니다. 6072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아마 그 둔촌주공과 헬리오시티 다음 가는 국내 세 번째 대단지일 겁니다. 요번에 총 3세대가 이제 그 무순위 청약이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디에이치 퍼스티 아이파크는 일단 구룡역 역세권입니다. 근데 이게 6,000세대의 대단지고 한 부지가 한 10만 평 정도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같은 단지더라도 뭐 어떤 거는 이제 초역세권이고 어떤 거는 역에서 굉장히 멉니다. 요번에 나온 세 세대는 역에서는 멉니다. 그러니까 이제 단지 자체는 역세권인데 단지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여기는 역에서 한 20분 정도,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이쪽은 사실은 역을 이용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일단 140동 302호요. 34A에 이제 방 하나 거실 있는 구조고요. 예, 분양가는 6.6억입니다. 발코니 확장비 1,500이 추가되고요. 뭐 최근 시세는 뭐 한 12, 13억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익은 한 5억 정도 이제 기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151동 406호가 이제 59A입니다. 분양가는 12.9억, 그 다음에 발코니 확장비 3,200만 원이 추가되고요. 요거는 뭐 한 20몇 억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억 정도 차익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162동 202호는 132A, 분양가는 21.9억이고, 발코니 확장비가 이제 7,200만 원입니다. 뭐 다 저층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사실은 고층이면은 상당한 프리미엄을 기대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저층이라서 뭐 프리미엄이 큰 차이가 나진 않겠지만 그렇게 이제 단기간 내에 그 전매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뭐 이거 글쎄 고층이라면 한 피 한 20억도 붙을 수가 있는데요. 뭐 저층이라서 그렇게까지 붙지는 않을 겁니다. 일단은 151동 406호가 이제 가장 유망해 보입니다. 일단 사이즈도 인기 있는 59A, 그러니까 한 25평 정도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건 이제 4층이니까 뭐 다 저층이지만 그래도 이제 2층, 3층보다는 4층이 좀 낫죠. 2월 26일 날 이제 무순위청약 청약홈에서 있고요. 29일 날 당첨자 발표합니다. 그리고 3월 8일에 이제 계약금 10% 준비해서 계약하셔야 되고요. 잔금 90%는 6월 7일까지 이제 납부하셔야 됩니다. 뭐 대출은 가능할 겁니다. 요거 이제 소득과 신용에 따라서 이제 다르겠죠. 그래서 하여튼 뭐 이 동네야 뭐 강남 아줌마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학군 좋은 동네고요. 단지 내에 초등학교랑 중학교 있고, 그 다음에 개포고, 경기여고 걸어서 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단대부고도 멀지 않습니다. 뭐 요즘 강남 최고 명문 학교들이 이제 있는 동네죠. 만 19세 이상 누구나 청약 가능하고요. 국내 거주하는 분이어야 됩니다. 해외 거주자는 안 되고요. 국내에 뭐 90일 이상 거주해야 됩니다. 그다음에 청약 통장은 필요 없고요. 전매 제한이 없는데 요거 이제 받아서 바로 팔면 일단은 양도세가 77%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도세 비과세 받으려면은 2년 거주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2년 거주하면 이제 양도세가 없다는 뜻이죠. 근데 이제 12억 초과분은 하여튼 초과분에 대해서는 양도세가 이제 2년 거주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1가구 1주택 2년 거주하면 양도세가 없는데 요거랑 요거는 이제 12억 초과기 때문에 양도세가 있는 거죠, 있기는. 근데 이제 하여튼 일반적으로는 뭐 하여튼 12억 이하는 비과세라 이제 이런 말씀입니다. 재당첨 제한 10년 있습니다. 근데 뭐 10년 내에 또 이렇게 뭐 청약할 일이 많지는 않죠. 그래서 이건 별로 의미가 없는데 하여튼 전매 목적으로 하시면 양도세가 많기 때문에 실익은 별로 없습니다. 일단은 그 2년 이상 거주하실 분들 중심으로 청약하면 좋겠고요. 저층이지만 뭐 시세 차익이 크기 때문에 뭐 경쟁률은 굉장할 겁니다. 뭐 이게 하여튼 몇십만 대 일 될 수 있는데 뭐 놀면 뭐 합니까? 그러니까 뭐 로또청약이라고 하죠. 그래서 뭐 하여튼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일단 자금이 어느 정도 돼야 됩니다. 자금이 계약금도 없으면 안 되고요. 하여튼 자금이 한 절반 정도는 있어야지 이게 문제가 없지. 그렇게 하여튼 전매는 하여튼 양도세 내면 별로 남는 거 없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10억 차익 나면 세금 7억 7천만 원 내더라도 2억 3천 남는 거 아니냐. 남긴 남는데 너무 아깝죠, 사실은. 네네. 그래서 하여튼 일단은 당첨된다면 2년 거주하시고 그때 이제 계속 거주하든지 이제 팔든지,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34A도 나쁘진 않지만 사실 그렇게 매력적인 투자는 아니고요. 현재는 59A가 제일 낫습니다. 그리고 130A에 물론 좋은데 이게 2층이라서 사실은 그렇게 피를 많이 받고 쉽게 팔리긴 팔리겠죠. 싸게 팔면. 근데 하여튼 층이 안 좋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기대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